뉴욕 패션위크의 화려한 조명 아래 모두의 시선을 단숨에 빼앗은 인물이 있었다. 바로 가수 정동원이다. 수많은 글로벌 스타들과 패션 아이콘들이 즐비한 자리에서 한국을 대표해 프런트로에 앉은 그의 모습은 그 자체로 충격이었다. 사람들은 의문을 가졌다. 왜 하필 정동원인가? 단순한 인기 가수라서? 아니면 한국을 상징하는 또 다른 무언가를 보여줄 수 있어서? 뉴욕 패션위크가 그를 특별히 초청한 이유가 과연 무엇인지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 뉴욕 맨해튼의 한복판, 세계 패션계 심장이 뛰는 패션위크 현장은 언제나처럼 화려했다. 각국에서 모여든 톱 디자이너와 슈퍼모델, 그리고 할리우드 배우와 글로벌 인플루언서들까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인물들이 줄지어 입장하는 그곳에 낯설면서도 낯익은 얼굴이 등장했다. 바로 한국의 가수 정동원이었다. 정동원이 프런트로에 앉는 장면이 중계 화면에 비춰지자 현장은 순간 술렁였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그를 향해 터졌고 패션 저널리스트들은 서로 고개를 돌려 속삭였다. 왜 정동원이지? 그 물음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다. 패션위크의 프런트로는 그야말로 세계가 주목하는 얼굴, 많이 앉을 수 있는 자리였기 때문이다. 프런트로의 의미. 패션쇼에서 프런트로는 단순한 자리가 아니다. 거기에 앉는 인물은 곧 해당 시즌과 브랜드의 메시지를 대변하는 상징이다. 톱 모델, 영화배우, 글로벌 셀럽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며 패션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데, 이번 시즌 뉴욕 패션위크에서 그 자리에 정동원이 앉아 있었다는 사실은 곧 그가 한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아이콘이라는 선언과 다름없었다. 초대의 배경. 정동원이 왜 초대되었을까? 업계 관계자들은 그 배경을 이렇게 설명했다. 첫째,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성장해온 음악적 다재다능함을 인정받았다. 둘째, 10대 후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성숙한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를 보여주며 글로벌 무대에서도 통할 가능성을 증명했다. 셋째, 그의 팬덤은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어 K-열전을 대표하는 얼굴로 손색이 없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해 뉴욕 패션위크는 정동원을 특별 게스트로 초청했다. 단순히 음악인이 아니라 패션과 문화, 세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아이콘으로서의 상징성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현장의 반응. 정동원이 착석한 순간 현장은 확실히 달라졌다. 글로벌 스타들 사이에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 자신만의 당당한 표정으로 무대를 바라보는 그의 모습은 마치 오래 전부터 그 자리에 있어왔던 사람 같았다. 그는 블랙 수트에 한국적인 디테일을 가미한 스타일링으로 등장했는데, 이 조합은 뉴욕 현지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았다. 한 패션 기자는 기사에 이렇게 썼다. 정동원은 단순히 초대받은 게스트가 아니라 이번 패션위크의 진짜 메시지를 보여준 인물이다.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을 잇는 다리 같은 존재였다. 팬들과 대중의 열광. 한국과 해외의 팬덤도 폭발적으로 반응했다. 방송 직후 SNS에는 정동원 뉴욕 패션위크, 정동원 프런트로, K스타 1세계로 같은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 상위권에 올랐다. 팬들은 실시간으로 현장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며 드디어 세계가 동원을 알아보기 시작했다 는 글을 남겼다. 일반 대중 역시 호기심을 감추지 않았다. 특히 패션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마저 정동원이 뉴욕에서 저런 역할을 하다니 놀랍다 는 반응을 보였다. 이는 그가 더 이상 특정 장르나 세대에만 국한되지 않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아이콘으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업계의 평가. 패션계 관계자들은 정동원의 등장을 두고 한국 대중문화의 확장성을 상징하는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K-팝코어 K-드라마가 이미 세계적으로 자리 잡은 가운데 이제 K-트로트노어 K-스탄 1이 새로운 방식으로 세계 무대에 진출하고 있다는 것이다. 한 디자이너는 정동원 같은 젊은 아티스트가 프런트로에 있다는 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다. 이는 곧 한국 문화의 다양성과 저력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강조했다. 정동원의 뉴욕 패션위크 프런트로 착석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가 세계 무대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다. K-팝 아이돌, K-드라마 배우들이 글로벌 무대에 서는 일은 이제 익숙한 풍경이 되었지만 트로트 기반의 가수가 뉴욕 패션위크에 초청되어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는 것은 전례 없는 일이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아티스트가 아니었다. 패션계가 그를 주목한 이유는 그의 다층적인 이미지에 있었다. 순수함과 성숙함이 공존하는 얼굴, 전통과 현대를 잇는 음악적 색채, 그리고 세대를 초월하는 팬덤. 이 모든 것이 글로벌 패션 브랜드들이 찾던 새로운 아이콘의 조건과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패션계가 본 정동원. 현지 패션 저널리스트들은 정동원의 등장을 두고 한국이 패션계에 던진 새로운 카드라고 표현했다. 그동안 패션위크는 주로 서구적 미학과 글로벌 셀럽들 위주로 꾸려져 왔지만 이번 시즌 정동원의 존재는 아시아, 특히 한국 문화의 확장성을 드러내는 특별한 장치였다. 한 유명 매거진은 정동원은 단순한 초대 손님이 아니라 패션계가 미래 세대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라고 평했다. 그의 나이와 커리어는 아직 젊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감은 이미 글로벌 패션 시장에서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다는 것이다. 글로벌 팬덤의 확산.
정동원의 초청은 곧 팬덤의 국제적 확산을 불러왔다. 이미 한국과 아시아 각국에서 두터운 팬덤을 형성하고 있던 그는 이번 뉴욕 무대를 통해 글로벌 팬덤 형성의 초석을 마련했다. 실제로 패션위크 이후 그의 이름은 해외 검색 엔진과 SNS에서 급격히 언급량이 늘었다. 특히 미국, 유럽, 동남아 팬들이 그를 검색하고 패션위크 현장 사진을 공유하며 차세대 K아이콘 이라는 별칭을 붙이기 시작했다. 단순히 음악을 넘어 패션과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전문가 분석, 한류의 새로운 국면. 문화 평론가들은 정동원의 이번 등장을 두고 한류의 새로운 국면이라고 입을 모았다. K-팝 코어 K 딜라마카 주도해온 글로벌 한류가 이제는 트로트와 패션을 통해 문화 다변화의 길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다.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다. 그는 한국 문화의 다양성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사례다. 이제 한류는 아이돌만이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세대와 장르를 넘나드는 확장성을 갖게 되었다. 브랜드와 업계의 관심. 정동원의 패션위크 등장은 곧 글로벌 브랜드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이미 몇몇 패션 하우스에서 그와 협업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며 광고 업계에서는 그를 차세대 글로벌 모델로 낙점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정동원의 이미지가 깨끗함 플러스 성숙함 플러스 글로벌 감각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동시에 갖추고 있어 기업들이 선호하는 새로운 얼굴이라는 평가가 잇따르고 있다. 앞으로의 전망. 정동원의 뉴욕 패션위크 등장은 그의 커리어에 있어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니다. 이는 향후 그가 글로벌 무대에서 어떠한 행보를 보여줄지를 가늠케 하는 중요한 신호탄이다. 음악과 패션을 동시에 아우르는 아티스트, 그리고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가능성은 이제 막 열리기 시작했다. 대중은 이제 묻고 있다. 정동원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설까? 그는 음악으로만 남을까? 아니면 글로벌 문화 전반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성장할까? 그 질문 자체가 이미 그가 새로운 시대의 중심에 서 있음을 증명한다. 뉴욕 패션위크 프런트로에 앉은 정동원의 모습은 단순한 화제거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국 대중문화가 가진 힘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증거이자 앞으로 그가 걸어갈 길을 예고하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음악으로 시작한 그의 여정은 이제 패션과 문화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그 존재감은 국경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빛나고 있다. 왜 하필 정동원인가라는 질문은 더 이상 의문이 아니다. 그의 진정성, 다재다능함, 그리고 세대를 아우르는 영향력이 바로 그 답이다. 뉴욕 패션위크가 그를 선택한 것은 단순히 한 가수를 초대한 것이 아니라 한국의 새로운 얼굴을 전 세계에 소개한 것이었다. 앞으로 정동원이 어떤 무대에 서든 그의 이름 앞에는 늘 한국을 대표하는 아이콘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을 것이다. 그리고 이번 뉴욕 패션위크는 그 서사의 첫 장을 장식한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게 될 것이다.